윤우야, 수학 문제 풀어보세요. 배이스캠프. 자, 미성아. 정육면체는 6개 면이 다 똑같잖아, 맞지?
5,
그래서 한 개 곱하기 뭐 하면 된다? 한 개 곱하기
6,
6 맞지? 그 다음에 자, 한 모서리가 4래. 그러면은 4, 4, 4. 한 면의 넓이 얼마야? 4, 4, 16.
16,
그러면은 16 곱하기 4니까 얼마야?
64.
64. 왜 없지? 1, 4, 4, 6, 4, 24, 64. 왜 없어? 한 모서리 정육면체 겉넓이는 한 모서리의 길이 왜 없어? 1, 4, 4, 6, 4, 24. 64가 없네, 맞지? 문제 잘못됐네요? 몇 번으로 돼 있는 거지? 996이 나와. 잘못됐지? 어? 이 문제 잘못된 문제잖아. 맞지? 맞지? 96이 아니잖아. 4, 4, 16. 16 곱하기 6이 돼야 되잖아. 아, 맞네. 166, 66에 36, 96 맞네. 쌤 착각했네. 96 맞지? 맞지? 4번 맞는 거지? 선생님 왜 64라고 착각했을까? 4번이 맞습니다. 맞는 문제네요. 왜 이렇게 잘했어? 응? 왜 이렇게 교과서처럼 정리 잘한 거야?
자, 지금 미성이가 제일 많은데 6학년 졸업할 때 상 받는 거는 선생님이 성실도를 제일 많이 봅니다. 담임 점수 50점이에요.
네.
이거를 점수로 그대로 하면 미성이는 한 50점 받을 거고, 동규 10점, 다윤이 10점, 시강이 15점, 재찬 20점, 채원이 10점, 선우 40점, 현석이 15점 이렇게 받을 거예요. 동규 배이스캠프 안 풀었네. 빨리 풀어요.
네.
자, 동규 1번 한번 볼게요. 자, 한 모서리가 15m인 정육면체 부피래. 동규야, 앞에 화면 한번 볼래? 정육면체는 6개 모양이 다 같은 거야. 알겠니?
네.
주사위 있지? 주사위야. 자, 한 개가 15래. 다 똑같아. 그러면 얘는 15 곱하기 어떻게 한다?
15 곱하기.
동규야, 15 곱하기 15를 할 거예요.
네.
동규 알겠니?
네.
여기 이게 다 똑같은 거야. 정육면체는 다 똑같은 거야. 동규 15 곱하기 15 곱하기 15 지금 계산해 보세요. 연필 꺼내서.
네.
그럼 요 4개 중에 답이 있습니다. 동규 풀면 답 얘기해줘요.
네.
동규 얼마?
225.
에? 동규 얼마?
아직도 푸는 중이에요.
8375.
정답! 잘했습니다.
네.
다음 문제 풀어요. 동규 다 하고 게시판에도 글 적어주세요.
네.
다윤아, 문제 풀었니?
네. 아, 다행히 이거 풀게요.
빵 퍼센트네, 빵 퍼센트. 빵 퍼센트. 아까 아침에 와서 문제 119 문제 열심히 잘 풀어줬는데 요것부터 풀어야지.
네.
빨리 풀어주세요.
네.
게시판에 글도 남겨주고.
네.
<laughs> 시강 왜 이렇게 많이 틀렸어?
네.
어? 자, 시강 봅시다. 자, 겉넓이잖아, 맞지?
네.
겉넓이는 겉에 있는 넓이를 다 더하면 돼. 자, 같은 게 두 개씩 있잖아. 얘가 점이면 점이고, 얘가 세모면 세모고, 얘가 네모면 여기 네모잖아, 맞지? 이거를 우리가 기둥으로 세워서 뭐 이런 기둥이 있다고 보자. 기둥이. 정확하게는 지금 못 그렸지만. 자, 시강아, 밑면 두 개 더 구해봐. 어떻게 하지? 선생님 화면을 좀 크게 해볼게. 됐니? 보여?
네.
자, 밑넓이가 2 곱하기 3이 몇 개 있어? 2 곱하기 3이 몇 개 있어? 두 개 있잖아, 여기. 됐니?
네.
2, 3은 6이 두 개 있다. 그러면은 밑넓이 두 개는 10이다, 맞지? 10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통으로 구할 수가 있잖아. 이거 곱하기 이거 하면 되잖아. 되니? 되니? 여기 몇 센치야? 여기, 여기. 여기.
2요.
그렇지. 여기 3이고, 여기 또 2고, 3이고. 그러면 세로 길이 얼마야?
16이요. 아, 8이요. 저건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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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, 3, 2, 3.
아, 3.
2, 3, 2, 3이면 세로 길이
10이요.
10. 그렇지. 6 곱하기 이거 위에 거 더하기 6 곱하기 10 하면 되잖아. 그러면은 요 넓이는 얼마야? 지금 60이지? 그럼 아까 구했던 12 더하기 60 하면 되겠죠. 그래서 72. 3번이 정답입니다.
시간 게시판에 글 적어주세요.
네.
재찬아, 학원에서 겉넓이 안 했니?
저희 1학기 거 건너뛰었었어요. 다 안 해가지고.
자, 재찬아, 앞에 보세요. 보이니? 겉넓이 구하래. 겉넓이. 겉넓이 요거 네모칸, 요거 한 칸이 1이잖아. 1제곱센티미터잖아. 이거 몇 개인지 세면 돼. 이거 다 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근데 재찬 앞에 보세요. 다 세는 것보다 우린 똑똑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?
곱해요.
자, 재찬아, 지금 선생님이 시간에서 얘기했는데 이 직육면체 겉넓이는 똑같은 것들이 두 개가 있어. 잘 봐. 얘랑 똑같은 거 어디 있니? 얘랑 똑같은 거. 여기 있잖아. 여기. 됐니? 앞에 봐, 앞에. 재찬아. 요거 어디 있어, 요거. 여기 있잖아. 됐니? 그 다음 요거 아래쪽에 있잖아. 그럼 이걸 밑면으로 보자. 밑면이 4 곱하기 2니까 얼마야? 4 곱하기 2. 4, 2, 8. 그러면 8이 지금 위에 아래 두 개 있지? 그럼 8 하나 구했어요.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? 한 칸, 두 칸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어? 예. 4, 2, 8. 8이 여기 한 개, 두 개, 여기. 한 개, 두 개, 두 개 있죠. 그래 또 8이야. 8이 두 개니까 아니다. 선생님 착각했다. 이게 8이 두 개니까 아까 위에 거 16이네, 맞지? 밑넓이 두 개 16이고, 지금 이거 두 개 합하니까 또 16이고, 이거 4 곱하기 넓이 얼마야? 예, 얘 넓이 얼마야? 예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16. 그러면 아까 16 더하기 16 더하기 16이 두 개 있잖아. 32. 다 더하면 얼마죠? 64. 오케이. 근데 재찬아, 지금 보면 눈으로 봐도 같은 게 얘 모양이랑 얘 모양이랑 얘 모양이랑 얘 같지, 맞지? 또 이거 요거는 또 쪼개 또 요렇게 하면 또 똑같잖아, 맞지? 똑같은 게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있네. 8 곱하기 8개 있으니까 64로도 구하는 방법이 있는 거야. 알겠니? 오케이. 재찬 게시판에 글 적어주세요. 재찬 너무 많이 틀렸는데. 그리고 재찬아 부피 구하기 안 풀었어요. 5문제 풀어주세요. 띵. 선우 잘할 줄 알았더니. 자, 선우야. 한 모서리가 2m인 정육면체 겉넓이래. 정육면체는 똑같은 게 6면 있는 거잖아. 맞지? 하나 구해서 곱하기 6 하면 되잖아. 곱하기 6 하면 돼. 길이가 2대 2, 2, 4, 4, 6에 24. 정답 3번인데 이걸 왜 못 풀고 여러 번 틀리셨습니까? 응? 4번 만에 답 맞았네. 부피. 들이의 단위에 대해서 알았다. 인치수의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10cm 단위를 사용한다는 걸 알았다. 이건 이제 곱하는 거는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입니다. 이게 포인트죠. 현석 지금 겉넓이 안 풀었습니다.
네.
겉넓이 풀고 게시판에 글 적어주세요.
네.